은퇴자 자산의 80% 이상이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부동산 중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살고 있는 집입니다. 부동산 비중을 줄여 노후 자금으로 활용하라고 하지만 쉽지 않은 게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주택연금 제도가 국내에 도입되면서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내 집도 지키고 연금도 받고.
주택연금은 부부 모두 만 60세가 넘어야 가입할 수 있고 대상 주택도 집값이 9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두 가지가 충족됐다면 매달 연금 형태로 대출금을 탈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선택하는 데 가장 큰 장애는 자식에게 집 한 채는 물려줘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수명이 늘어나면서 이런 생각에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택연금 제도는 2007년 7월에 도입된 이후 2008년까지 가입 건수가 700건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2009년부터 지금까지 3배가 넘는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아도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주택연금에서 매월 수령하는 금액이 이용자 수입의 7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받을 수도 있다.
주택연금과 유사한 역모기지 방법으로 농지연금 제도가 있습니다. 농촌에 거주하는 고령 농어민을 대상으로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매달 연금을 받으면서도 농지 소유권을 갖고 농사를 짓거나 임대하면서 추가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가입 대상은 만 65세 이상으로 실제 영농 경력이 5년 이상 돼야 합니다. 대상 농지는 지목이, 전, 답, 과수원으로 실제 영농에 이용 중인 소유 농지여야 하며 규모는 3만 제곱미터 이하여야 합니다.
은퇴 후 남아있는 내 집 한 채를 어떻게 활용하는가는 노후 생활을 결정하는 중요한 일입니다. 내 집도 지키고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